안녕?
아이,
아니, 연속으로 꺾네.
얘 얘들아, 우리 모드 키고 할래?
응.
씨.
빠른 탈. 검은색이 건 거 보면 영어로 해야 돼.
어, 야, 우리 <clears throat> 그거 한번 해볼래?
뭐?
그 요즘에 저거 있잖아. 그 이거 리썰이랑 같은 계열인데 약간 컨셉이 그 유루바 그거 있잖아.
아, 그, 그, 그 유튜브 그, 그, 그,
아, 그거?
그거 어떠심? 아, 이거 좀 비싼가?
그거
그거 그거 지금 얼마야?
띵동. 어. 뻥. 어.
뭐야, 너 어디 있어?
안녕?
아, 여기 있네.
<laughs>
<laughs> 넌, 넌 아기 피부가 이런 거냐?
어.
이 게임에서는 음성 채팅 사용을 권장합니다. 예, 예, 예.
어떤데?
<laughs>
어떤데?
개깜찍하게 생겼는데?
존나 마음에 드네. 어, 반갑다.
각도를 돌려.
그, 그.
<laughs>
아니, 빵긋 웃고 있는 거.
행복하십니까?
행복하십니까?
나, 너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. 그치 그거?
응?
<laughs>
야, 바꿔, 바꿔,
이게 뭔
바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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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.
과간이다 씨발.
게이야스 플리즈로 해.
<laughs>
제 거 써.
어, 어. 야, 찍었어? 찍었어?
아니? <laughs> 가까우지 말아줄래? 얼굴이 존나 부담스럽거든.
어휴, 또라이네. 우리 돈 없냐? 뭐 살 수 있는 거 없어?
우리 개그지야. 아, 근데 이거
응, 응.
아니, 개그지 개그지도 정도가 있...
하려면 인게임 마이크 쓰긴 해야 돼.
영 달러가 뭐야, 이 씨발. 알바 한 시간도 안 했니 너네.
<laughs>
놀이터 공원만 가도 씨, 저것보단 돈 많이 벌어. 밖에 야스가 돌아다녀. <laughs> 아씨, 어떻게 알았어?
어, 어, 어,
<laughs>
어, 어, 야스가 걸어다닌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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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도망쳐. 안 돼, 게이 배척하지 마라.
이게 성인 군자냐?
<laughs>
출발!
나이스.
아이고.
Oh shit.
어머.
아니,
문 열어. 다 덤벼. 어디야? 여기야? 아닌 것 같아. 씨발.
뭐, 어, 에?
시작부터 뭐 나왔어?
저, 저 위에 이거 뭐임?
뭘까?
뚱이 있는데? <laughs>
뚱? 뚱이야?
뚱이 아니?
움직이, 오, 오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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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, 어라, 어라? 어라, 이게 뭘까, 이거.
어, 씨발 뭐야?
어, 아니.
눈이 왜 이어졌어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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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, 야, 야스와 플리즈가 야스 플리즈로 변했어.
야, 이 저 뒤로 가봐.
음?
뒤로 가봐.
<laughs>
씨, 안 가져, 안 가져.
너희, 너희 둘은 하나야. 이제 쌍둥이야.
줄다리기 떠, 씨. 줄다리기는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여.
<laughs> 아니 여기 씨발.
이 새끼 일로 와. <laughs> 일로 와, 이 새끼야.
<laughs>
일로 와, 이 새끼야.
야스 플리즈 중.
근데 이거 뭐, 뭔 소리야 이거? 나 이 상태로 여기로 가, 여기로 가면
개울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돼.
중력이랑 행성이랑 줄다리기 싫어요.
<laughs>
그거 교수형이잖아.
오오오오오오오오 나
어, 어, 야, 여기
어, 어, 아!
같이 잡혀갔 끌려갔
어디야? 나 어디야?
나, 나 뭔데냐고, 나 뭔데냐고.
끌려갔어.
어,
나 나밖에 남지 않았어.
어.
어? 나 씨발 왜
내, 내 운명 공동체 어디 있어? 아, 저기 있다.
걸려?
어, 야, 우리 못 나가.
<laughs>
<laughs> 난간에 걸렸어, 이거.
응. 음.
야, 이 씨발년아.
<laughs> 하늘을 난당.
<laughs> 괜찮은 건.
아니, 괜찮은데. <laughs> 난간에 걸렸다고, 이거.
음. 아니 앞으로 와줘.
<laughs>
아니 이 새끼 교, 어 뽑혔다. 어 떨어졌다.
어? 뽑혔어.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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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응. 죽고 싶지 않아.
누군가 나와 연을, 누군가 나와 함께 해줘.
<laughs>
아, 근데 내 끈 어디 갔어? 아,
아 우리 이제 각자의 이제 이 개체로서 존중받을 수 있게 되었어.
갈까?
<laughs> 아주 좋아. <laughs> 근데 이 카메라 필름이 없으면 우리 뭐 해야 되는데, 여기서 너.
그러니까 할 게 없는데.
기다려봐. 카메라 필름을 찾으면 되잖아. 뱀을 협박해서 카메라 뜯어버려 그냥. 오, 야, 내가 좋은 걸 찾았어.
그 뭔가 잡으면 안 될 것처럼 생기지 않았어?
아니야, 아니야.
오, 오. 제발 나네 나네 살려줘요. 제발 살려줘요.
<laughs>
나 살고 싶어. 죽고 싶지 않아.
내가
죽고 싶지 않아. 죽고 싶지 않아.
다 숨어는 버리라고 했는데.
죽고 싶지 않아. 나, 나 이 개새끼야.
내가, 뭐,
놔라. 놔라 이 새끼야. 내 아닙니다.
내가 갈비뼈를 주웠는데 내가 주운 갈비뼈 대신 저걸 가져갔나 봐.
어. <laughs>
<laughs> 쟤한테서 갈비뼈 뜯어올게. <laughs> 안 될 것 같아. <laughs>
달팽이가 반겨주는.
저 새끼 일로 슬금슬금 기어오는데.
갈까? 꺼져. <laughs>
티베깅.
또, 또 나 죽어? 또 죽어, 또.
티베깅이야, 티베깅. <laughs> 티베깅 존나 해.
정말 유감이지만.
음.
아유, 어쩔 수 없잖냐 이거.
병원비 청구 영 원.
음. 병원비도 안 나왔어, 좋아. 나도 여기 들어가 있을래.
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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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 다리, 다리가, 다리가. 야, 근데 우리 씨디 해봤자 이거 집에서 노는 거밖에 안 찍혔을 텐데.
<laughs>
우리 저거는 안 지켰냐? 우리 운명 공동체 되는 거.
씨발. <laughs>
<laughs> 아유, 인게임 저 소리 켜야 되네.
어, 소리 켜야 돼. 그 우리 마이크만 하고 해야 될 것 같아.
어, 어, 야스가 걸어다닌다. <laughs> 도망쳐. 안 돼, 게이 배척하지 마라.
이딴 거만 찍고 있었네, 우리.
야, 근데, 야, 야, 씨, 야, 내 채널보다 조회수 잘 나오는데.
그냥 놀라게
음.
이 씨발 이거 맞나?
아니, 좋아요라도 누를 수 있게 해줘야지.
어, 이것은
셀프 좋아요 한 개는 쌓고 가야 될 거 아니야.
<laughs>
안 채워주냐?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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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이름에 어울리는 곳에 들어갔구나.
<laughs> 내 이, 이름 바꿔야겠다.
<laughs> 유게이.
씨, 개명하고 가야겠다.
음.
<laughs> 창씨 개명해야지.